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지금 네스프레소 매장에 왔는데요. 어, 여기서 커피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지금 보니까 여러가지 캡슐도 나와 있고 하는데, 여기는 이제 어, 개인용보다는 약간 기업에서 사용하는, 이, 이쪽은 개인용이죠. 근데 기업용에서 사용하는 제품들이 많이 전시가 됐는데 하나씩 좀 볼게요. 캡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음, 여기서 이렇게 골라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자, 일단 컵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준비하고, 이것도 이제, 네, 지금 이 제품인데, 어, 기업에서 사용하는, 어, 약간 그리고 조금, 어, 품격 있는 곳에서 사용하는 약간 그런 모델인데, 좀 일반적인 모델은 아니고 조금, 어, 고사양의 모델인 거고요. 그래서 보면은 네스프레소 캡슐 커피, 네, 추출 방법 <laughs> 같은 게 나오는데, <coughs> 이 윗부분에 이제, 어, 이쪽 부분에, 어, 좀 이따 보여드릴 텐데, 타워형 제품에 이제 윗부분만 있는, 네, 디스펜서만 있는 부분만 있습니다. 여기 보면 캡슐이 여러 가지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네, 필요한 거를 바로 눌러서 꺼내 쓸 수 있어요. 근데 이걸 결제 시스템과 연결시켜 놨는데, 그래서 만약에 뭐 사원증을 댄다거나 카드를 댄다거나 해서 결제를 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무료 결제하도록 시스템을 설정하면은, 어, 무료로 사용할 수 있도록 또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캡슐을 이렇게 필요한 캡슐을 이렇게 받습니다. 네, 캡슐을 받고요. 이게 또 캡슐 모양이 조금 다르죠. 네, 이제 좀 납작하게 되는데, 일단 이거 준비해서 옆으로 와봤습니다. 여기도 이제 기업용 모델이 있는데, 네, 네, 아길라 사이공이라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 모델이고요. 어, 네 개의 투입구가 있는데, 동시에 네 개를 내릴 수는 없는데, 한 개씩 한 개씩 내릴 수 있도록 돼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버튼을 보니까 이제 필요한 것들 이제 누를 수 있도록 돼 있는데, 어, 위에는, 어, 우유만 뽑을 때 사용하는 버튼이고요. 아래쪽은 이제 그 라떼를 뽑을 때 사용하는 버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 커피를 지금 내린 상태고요. 놓고, 그 다음에 이걸 내리고,
내리고 여기서 이제
아, 버튼을 필요한 걸 누릅니다. 네.
이걸로
이걸로 해볼까요? 누를까요? 누르면, 아, 여기 있는 버튼은 그러면은 뭘 할 때, 아, 일반 커피 할 때, 아, 네.
여기는 그냥 일반 커피들, 우유가 안 들어간 일반 커피들만 뽑을 때 쓰는 거예요.
그래도 이거 쓰고, 여기는 우유 합친 거랑 우유만 뽑을 때 쓸 수 있는.
네네.
간편하게 그냥 누르, 놓고 그냥 당기고 누르기만 바로 자동으로 나온다는 거죠?
네네. 좀 더 이거 나오는 게 길게 뽑- 그 장면을 넣고 싶으시면은 여기서 이렇게 이걸로 하면
네. 음. 어, 라떼를 뽑았고요. 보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딱 준비가 돼서 딱 나옵니다. 그럼 이제 꺼내서 손님한테 가면은 되는 거고요. 네, 맛을 좀 보면은 음, 맛도 좋아요. 네. 좀 이따가 맛을 제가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넘어가면은 지금 여기 타워형 모델도 있는데요. 이거는 위에 디스펜서가 붙어 있고 이것도 결제 시스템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캡슐을 넣고 바로 자신이 원하는 메뉴를 바로 커피를 뽑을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네, 여기 우유가 들어가는 부분도 있고, 보니까 지금 여기 컵 투입구도 있고요. 네, 여기 보면 서랍도 있어요. 네, 네, 서랍도 있어서 캡슐을 넣도록 돼 있고, 그 다 쓴 캡슐이 아래쪽으로 빠지도록 설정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풀 타워형 형태이고요. 가격도 나와 있고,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히 자동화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호텔이나 아니면은 좀 기업이 좀 대기업, 약간 좀 큰 시, 사람들이 많이 몰리면서 한꺼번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곳에서 사용할 만한 그런 제품입니다. 네, 쭉 살펴봤는데, 네, 그 네스프레스, 네스프레소를 이용해서 만약에 뭐 매장 운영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좀 큰 기업에서 좀 설치해서 좀 편안하게 사용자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그런 시스템을 만들고자 한다면은 한번 사용해보면 괜찮을 것 같은, 어, 괜찮을 것 같네요. 네, 이상입니다.